선생님은 왜 이 협심증하고 부정맥이 생기는지 이유를 알고 계셨어요?
갑자기 이 두 심장 질환이 생긴 이유가 분명 저도 있었겠죠.
네네.
예.
한약에서는 이 병이 있으면 저처럼 심장에 병이 생길 수 있다고 보는데요.
네.
정답은 바로 화병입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화병, 화병.
네.
아하.
이 병이 문제예요, 이 병이.
그러네, 그러네요. 옛날에 혹시 화병 같은 거 있으셨어요? 남편분이 혹시 말을 안 들어가지고.
아, 그것도 있었죠.
아, 있었대요.
<laughs> 저희 신랑이 친구들을 좋아해가지고 맨날 친구들을 만나러 다니고.
예.
아하.
아, 밤늦게 들어오고.
네.
아, 화병 있으셨네.
근데 그건 지극히 우리 나이에 정상적인.
아이고, 제 가슴이 답답합니다.
아, 이래서 화병 걸리시는구나.
네, 여러분 혹시 명치 부분, 여기 가슴골 있잖아요.
네,
여기 흉골 뼈 있죠?
네.
네.
명치 알죠?
예, 여기 부분을 한번 눌러보세요. 이 부분의 혈자리 중에 이제 전중혈 또는 단중혈이라는 혈자리가 있는데요. 만일에 심장이 안 좋거나 화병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이곳을 누르면 굉장히 아파합니다.
아, 그래요?
한의학에서 심장이 있는 가슴 부위는 시원해야 된다고 되어 있어요. 즉, 화병이 있으면 가슴 속에 불덩어리를 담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심장에도 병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렇군요.